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처음으로 3천만 원 정도 소액 투자를 해볼까 합니다. 서울시 송파구 삼전동 182-8번지 신축 분양 중인 원룸 풀 옵션이고요. 오피스텔 2억 1,500만 원인데 매수를 하면은 앞으로 가격이 오를지 또 시세 차익 전망은 있을지 궁금합니다. 라고 문자 상담으로 연락을 주셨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서울시 송파구 삼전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182-8번지고요. 오피스텔입니다. 앞으로 매수를 하게 되면은 시세 차익으로 향후 전망 관련해서 어떠한 점을 누릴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. 라고 문자 사연 주셨거든요. 저희 이사님 열심히 지도 검색하고 계십니다. 바로 상담 진행할게요.
예, 송파구 삼전동입니다. 예, 예전에는 삼전동 그러면은 송파에서 조금 뒤처진 동네다 그러는데 요즘은 떠오르는 지역. 왜 그러냐? 예, 여기 지금 위치하고 있는데 이게 9호선입니다. 9호선. 예, 9호선 역세권이네요. 그다음에 탄천 공원도 또 이용할 수가 있겠고 또 잘 아시겠지만 요 바로 여기가 뭐냐면 헬리오시티, 예, 헬리오시티예요. 그러니까 대단지 아파트도 있죠. 그다음에 이 수서 역세권 개발, 앞으로 수서 역세권 개발이 올해 하반기부터 또 착공해서 문정 법조단지하고 맞물려가지고 동남권 지구로 이제 개발이 진행이 되는데 여기에 직장인들이 대략적으로 전체적으로 다 더하면 한 3만 명 정도가 돼요. 그다음에 또 이 잠실권역 편리한 그 편의시설 이용할 수가 있겠고 삼성동 개발 호재에 따른 또 여기 근무하시는 분들이 9호선 타고 딱 올 수 있잖아요. 그죠? 예, 입지적으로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원룸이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. 강남이고 송파구입니다. 꾸준히 상승하는 지역, 예, 강남 3구, 그다음에 강동구, 영등포, 용산, 종로, 사대문, 예, 이런 지역들은 원룸 오피스텔도 신축이든 지은 지 10년이 됐든 주변의 개발 호재에 힘을 얻어서 가격도 꾸준히 상승하고 인구, 직장인이 많이 늘어나니까 수요 늘죠. 예, 월세도 꾸준히 늘어나는 지역입니다. 투자하셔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지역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